안녕하세요. 해바라기 김세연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릴 책은요. 네, 바로 이 책, 부의 본능. 네, 부의 본능. 여기에서 부의 본능을 깨우는 8가지 도구, 8가지 도구에 과연 어떤 도구가 있을까요? 네. 첫 번째 도구는 신경저건화하기. 돈을 쓰고 싶은 유혹이 일 때마다 과거의 고통스러운 기억을 떠올린다. 네. 내가 무엇을 사고 싶다 할 때는, 아, 그때는 내가 돈이 없어서 그런 일이 있었지 하면서, 네, 한 번 더 생각을 하고, 이 돈은 과연 내가 써서 나중에 나에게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한 번 더 생각을 해보는 거죠. 여기에서 자수성가한 부자들 중에는 어린 시절에 극심한 가난을 경험한 사람이 많다. 등록금을 못 내서 학교 가기가 창피했다든지, 돈이 없어서 친구로부터 멸시와 모욕을 당했다든지 고통스러운 기억을 가진 사람들이 많다. 그들은 돈을 쓰고 싶은 유혹이 있을 때마다 과거의 고통스러운 기억을 떠올리며 악착같이 돈을 저축했다고 한다. 저축에 성공한 많은 사람들은 유혹이 있을 때마다 통장을 꺼내보거나 나중에 부자가 된 자신의 모습을 상상하며 유혹을 물리쳤다고 한다. 네. 우리가 돈을 쓸 때는 항상 과연 이 물건을 내가 샀을 때에는 내가 꼭 필요한 것인가 한 번 더 머리에서 생각을 해보고 돈을 쓰는 것이죠. 두 번째 도구는 모델 따라하기. 부자를 따라 하다 보면 부자의 성공법을 터득하게 된다. 여기서 부자가 되는 법도 마찬가지다. 부자가 되고 싶으면 부자가 된 사람한테서 배워야 한다. 존경하는 부자를 만드는 게 좋다. 성공한 부자를 따라서 하다 보면 시행착오를 거치지 않고 바람직한 행동을 빨리 배울 수 있다.
예. 과연 내 주위의 친구들을 한 5명 정도를 생각해 보시고 그 친구들이 어떤 모습인가, 그 친구들은 부자들인가 아니면 그 친구들은 가난한 사람들인가, 그 친구들은 현재 어떻게 살고 있는가 한번 생각을 해 보시다 보면, 아, 현재 나는 이런 친구들과 많이 어울려 있기 때문에 나는 현재 어느 위치에 있다는 것을 파악을 할 수 있게 되고요. 여기에서 부자를 따라하다 보면 부자의 성공법을 터득하게 된다 하는데, 저도 아주 간단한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요. 하루는 비가 오게 되었는데 제가 우산을 들고 나가지가 않았어요. 근데 저희 친구는 집에는 아주 부잣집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더러 하는 얘기가 비 온다고 하는데 왜 우산을 들고 오지 않았어? 그래서 제가 아, 사면 되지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만 친구가 아주 깜짝 놀라면서 하는 얘기가 아, 우산을 갖고 오면 되는데 그것도 돈 주고 사야 되지 않냐고 하고 얘기를 하길래 얼마 되지 않는데 엄청 부잣집인데 이런 거 신경 엄청 쓰네 하면서 제가 느꼈던 것이, 아, 부자들은 과연 이런 생각에서 조금 차이가 있다는 게 저는 느끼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부자 친구들을 만나게 되면요, 부자 친구들한테서 배워야 할 점도 많기 때문에 내 주위에 부자 친구들이 사는 모습도 잘 눈여겨보면서 배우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세 번째 도구는 유혹 회피하기. 유혹은 강력하다. 유혹은 저항하기보다 회피하는 게 더 현명한 방법이다. 유혹에 저항하는 대신에 선원들이 귀를 막아 유혹을 회피도 하도록 했다. 유혹은 강력하다. 유혹은 인간의 자제력을 능가하기 쉽다. 따라서 유혹은 저항하기보다 회피하는 게 더 현명한 방법이다. 지출을 줄이려고 한다면 쇼핑을 안 가면 된다. 견물생심이라고 보게 되면 사고 싶어지는 게 사람의 마음이기 때문이다. 네. 유혹을 회피하면 이것도 또 한 가지 도구라고 얘기를 하네요.
네 번째 도구 4. 가계부 쓰기. 부자가 되고 싶은가? 가계부를 쓰라. 단순하지만 강력한 방법이다. 가계부를 쓰면 단순하지만 강력한 방법이다. 가계부를 쓰는 자체만으로도 당신은 소비를 줄이고 지출을 늘릴 수 있다. 기록을 하는 동안에 미처 몰랐던 사실을 깨닫기도 하고 저축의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기도 하고 소비하고자 하는 본능을 더 잘 극복할 수 있게 된다. 기록 자체만으로도 분명히 놀라운 효과가 있다. 네, 가계부를 쓰다 보면 아, 이번에 내가 어떤 부분에서 돈을 많이 썼네. 다음에는 이쪽에서 내가 필요 없는 돈을 쓰지 말아야지 하면서 한 번 더 자기에게 경고도 주고 한 번 더 내가 한 달에 쓴 금액을 체크를 해가면서 나는 어느 부분에서 돈을 줄여야 되겠다는 계획도 나오게 되는 거죠. 부의 본능을 깨우는 다섯 번째 도구, 작은 성공 체험하기. 부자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어마어마하게 큰 성공이 아니라 작은 성공의 체험이다. 몇 번의 연속되는 재테크 실패는 사람을 좌절시키고 무기력하게 만든다. 실패는 인간을 부정적인 사건에 더욱더 집중하도록 만들어서 악순환을 형성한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어마어마하게 큰 성공이 아니라 작은 성공의 체험이다. 펌프에서 물을 퍼 올리기 위해 우리는 처음에 한 바가지 물을 펌프에 부어 넣는다. 이 처음의 한 바가지는 물 덕택에 펌프질을 하면 계속 물이 나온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성공도 마찬가지다. 조그만 성공이 자신감을 불어넣고 계속적인 성공을 불어일으킨다. 네. 처음부터 큰 성공은 기대하지 마시고요. 네. 요즘에 소확행이라고 유행을 하잖아요. 일단 내가 한 가지 단시간에 이룰 수 있는 걸로 먼저 생각을 하면서 그거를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씩 이루다 보면 나도 나의 계획대로 일을 추진할 수 있네 하는 자신감을 갖게 되면서 나중에는 나의 목표를 향해서 다가가는데 계획을 가깝게, 현재와 나와 아주 가깝게, 현재 나는 한 달에 200만 원을 버는데 나는 5억을 모을 거야 이렇게 계산을 하지 마시고, 현재 나는 200만 원을 번다 하면 나는 1년에 한 1000만 원 정도 이렇게 내가 꼭 실현해낼 수, 1년까지 잡을 필요도 없고 3개월 이 정도로 해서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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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표를 소확행으로부터 작은 것부터 실현하는 걸로 해보시면 자신감도 엄청 많이 생기고 본인이 성공의 체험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는 더 많은 성공으로 이어질 거예요. 그리고 서약서 쓰기. 여섯 번째 도구, 서약서 쓰기. 서약서 쓰기는 금년도 성공시킬 만큼 강력하다. 부자 되고 싶은 사람은 자신이 서약서를 쓰는 게 좋다. 그리고 서약서 쓰기가 더욱 효과적이 되려면 다음 사항을 지켜야 한다. 첫째, 마음속의 결심을 문서 형식으로 표현하라. 나는 무엇 무엇을 할 거야. 나는 3년 동안에 돈을 얼마 모을 것이야. 목표를 쓰고 그 목표를 향해 본인이 더욱더 힘차게 달려갈 수 있도록 서약서를 써라. 부의 본능 깨우는 도구 일곱 번째, 진실 파악하기. 인간의 행동이 변화되려면 먼저 진실을 제대로 봐야 한다. 진실을 보지 않고 환상을 본다면 우리는 엉뚱한 행동을 하게 될 것이다. 따라서 당신이 믿음의 창에 뒤씌워진 잘못된 믿음을 올바른 믿음으로 바꾸어야 한다. 그러면 당신의 행동도 따라서 바뀔 수 있다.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해준다. 내가 현재 잘못 인식하고 있는 부분을 빨리 내가 바꿔서 이 현실에 맞게, 상황에 맞게 내가 행동을 해야 된다는 것이었죠. 지금 내가 현재에 거슬리게 내가 활동을 하고 거슬리게 내가 모든 일을 하게 된다 하면 실패와 가까워지는 것이지 성공과 가까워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내가 이것은 나의 잘못이고 이것은 내가 바꿔야 할 부분이라고서 확신이 될 때에는 잘못은 잊어버리고 내가 알맞는 길로 빨리 길을 선택을 하고 한 걸음씩 나아가야 된다는 얘기죠.
부의 본능 깨우는 도구 8. 신에게 기도하기. 기도는 20억 개가 넘는 뇌세포로 이루어진 잠재의식을 활용하는 도구다. 사람은 평상시 자신이 가진 능력 중 극히 일부분만 사용할 뿐이며 대부분의 능력과 에너지는 잠재의식 속에 그냥 있다. 그런데 기도는 바로 우리 잠재의식에 영향을 준다. 많은 성공한 사업가들이 기도를 통해서 사업에 대한 새로운 용기와 아이디어를 얻었다는 증언을 나는 사실이라고 믿는다. 수많은 사업가들이 신에게 기도함으로써 내일에 대한 불안감과 두려움을 극복하고 성공할 수 있었다고 고백한다. 인간은 신에게 기도함으로 열등감, 패배감, 죄의식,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다. 신에게 기도하기도 있고요. 요즘에 저는 명상으로 좀 많이 듣거든요. 명상을 듣다 보면 명상에서 많은 좋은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저희 뇌세포를 조금 더 제가 만약시 조금 위축되어 있다, 조금 힘들어한다 할 때는 명상에서 아주 좋은 얘기로 저희 머리를 한번 깨끗하게 이렇게 정화해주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매번마다 이제 저녁에 잠들기 전에는 명상으로 저희 뇌세포를 한 번 더 깨끗이 청소도 하고 또 새로운 것도 받아들이고 하면서 생활을 하는데 저희가 아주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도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릴 부의 본능을 깨우는 도구 8가지를 읽어드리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실천에 옮겨보시고 여러분들도 빨리 부자가 되어서 자유롭고 여유로운 생활을 하면서 행복한 날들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